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앉으십시오.
성인 예수님,
예수님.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거친 바람과 싸늘한, 싸늘한 기온은 우리의 몸을 움츠러들게 만들지만 오늘 이 자리에 우리는 따뜻하고 사랑이 피어나는 마음입니다. 이 자리에 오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추운 날씨에 어떻게 집에 나서나 하고 걱정하며 오셨는지, 아니면 사랑을 실천하는 자리에 온다는 사실에 따뜻한 마음으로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잘 오셨나요?
네.
오늘 저희 가톨릭 평화신문의 사랑이 피어나는 곳에를 통해 이웃의 따뜻한 사랑을 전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성금 전달식인 오늘 총 여덟 분에게 이웃의 사랑을 전달합니다. 저희 씨피비씨 가톨릭 평화신문의 오랜 전통이며 자랑인 사랑이 피어나는 곳에는 이천일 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천여 명에게 백육십사억을 전달했습니다. 많죠? 우리의 여러 어려움을 보시고 기억하시고 잊지 못하는 이웃들이 있었기에 모두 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저희 가톨릭 평화신문이 전달을 하지만 결국 사랑의 이웃이 있었기에 시작이 이 모든 것들이 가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확인하는 것은 얼마의 금액이 아니라 아직 내 주위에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이웃이 있음을 확인하는 겁니다. 세상은 어려움과 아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자비가 있음을 오늘 우리는 확인을 합니다. 그 사랑과 자비의 모습을 통해 하느님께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현존을 우리는 체험하게 됩니다. 지금 교회는 대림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시는 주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대림 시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연약하고 약한 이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그 약하고 연약한 모습은, 그런 모습을 가진 이웃은 우리 주위에 언제나 있습니다.
그래서 가톨릭 평화신문의 사랑이 피어나는 곳에는 오늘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받은 사랑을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전달해야 합니다. 이 차디찬 겨울 한가운데서도 사랑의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우리가 받은 사랑 이웃에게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따뜻한 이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이 피어나는 곳에를 통해 전달되어지는 사랑, 하늘에서 내리는 하얀 눈처럼 세상 모두를 사랑으로 덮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